나찬, 너 왜 그래? 설마 공부하는 거야?
아, 이거? 어, 어.
찬아. 어머머, 공부하고 있었니? 어, 웬일이야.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. 엄마 방해 안 할 테니까 열심히 해.
에이. <laughs>
이야, 나찬 갑자기 철들었네. 어떻게 된 거야?
아하, 짜잔!
예? 공부한 게 아니잖아.
저번에 에반이 커지니까 엄청 멋있더라고. 내가 어릴 때 좋아하던 커다란 로봇 같았어.
커다란 로봇?
어, 커다란 로봇이 생기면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았거든. 아, 맞다! 직접 해보면 되겠구나.
뭐?
찬아!
어?
우리 팝업 배틀 할 건데 같이 하자. 그럼 나찬 대 기운찬 팝업 배틀 시작!
이거 너무 시시한데, 안 그래, 에반?
나찬, 넌 항상 촐랑거리는 게 문제라니까 좀 진지하게 해봐.
에반,
야, 뭐, 뭐지? 아,
에반, 네가 할 일을 잊었니?
아, 머리가 깨질 것 같아. 어?
어, 어, 에반, 왜 그래? 아, 여호, 일 대 영!
어.
너무 느린 거 아니야?
나찬, 한치 앞을 못 보고 까불다니.
에?
<laughs>
얘 뭐래니?
아!
으아! 어, 어.
응? 나찬 선수 속도를 늦췄습니다.
네, 역시나 안 될 걸 알고 포기했군요.
하나, 둘, 셋! 지금이야!
아!
우와! 아, 야호! 이겼다! 사실은 더 재밌는 놀이가 있거든. 그럼 내일 봐. 안녕.
에반 매크로!
우후!
<laughs>
우와! 이제 파워도 보여줘.
글쎄, 작을 때도 이 정도는 하지 않았나?
에이, 그건 아니지. <laughs>
에반, 에반, 빨리 메카드를 모아야 돼. 그게 네 할 일이야.
에반, 왜 그래? 큰일 났다.
어떻게 된 거지?
에반! 바위가 굴러가! 저 밑에 철길이 있단 말이야!
뭐라고? 어서 피해!
우와, 잘했어, 에반!
아, 다행. 에너지가. 어.
에반! 왜 그래? 정신 차려, 에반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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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반! 기차가 와! 빨리 일어나! 어, 에반! 일어나라고! 제발, 에반!